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남자친구와 파혼을 결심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평소에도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성격이라서 나름대로 꼼꼼하게 따져보고 신중하게 결정했던 결혼이었는데 이렇게 파혼으로 끝나게 되다니 무척 씁쓸합니다. 솔직히 지금도 왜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의 그런 면을 알아차리지 못했는지 이해가 되질 않아요. 일 년이란 시간이 사람 한 명을 파악하기엔 부족했던 걸까요? 스스로 괴롭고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은 것 같아 죄송할 뿐입니다. 하지만 아닌 걸 알면서도 체면이니 자존심이니 하는 것들 때문에 못 본 척 넘어갈 수는 없었네요. 남자친구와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저는 친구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개중에 나서기 좋아하는 몇몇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의 주도로 싱글끼리 모여서 작은 모임을 가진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남자친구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정식으로 소개를 받고 그런 것은 아니고 그냥 모임에서 처음 얼굴을 익힌 거죠. 하지만 이후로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만남을 가진 건 그 모임이 있고 일 년이 지나서였어요. 남자친구가 혹시 자기를 기억하냐면서 연락을 해왔고 그렇게 가벼운 안부를 주고받다가 연인이 되었거든요. 당시 남자친구도 저도 서른을 넘긴 때였으니 서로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어도 이 만남이 결혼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사귀는 동안 저희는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작은 다툼을 몇 차례 하긴 했지만 그게 다였어요. 서로 말로 상처를 준 적도 없고 서로의 믿음을 흔들 만한 행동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던 거고요. 남자친구에 대해서 먼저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면 남자친구 아버님은 중학교 선생님이셨고 어머님은 전업주부셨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그런 아버님의 영향 때문인지 역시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근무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란 직업은 원래 연금제도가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따로 묻진 않았지만 적어도 부모님들이 노후 준비는 되어 계시겠구나 생각했네요. 뿐만 아니라 남자친구가 말하길 자기는 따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용돈을 드리고 그런 적도 없다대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란 생각이었습니다. 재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크게 걱정할 일은 없겠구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자면 남자친구가 아버님의 영향을 받았듯 저 또한 친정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부동산업에 종사하시는 친정부모님 덕분에 저는 또래들보다 비교적 이른 나이에 부동산 투자에 눈을 뜰 수 있었거든요. 저는 다른 친구들이 명품 사고 여행 다니고 하던 시기에 알뜰살뜰 돈을 모아 조금씩 투자를 시작했고 덕분에 서른이 넘어서는 서울과 경기도의 아파트 한 채씩 그리고 월세 나오는 상가도 하나 갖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또래들에 비해 경제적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일상이 가능했지요.
그리고 저는 이런 제 조건이 어디 가서 빠지는 조건이라곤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남들 배울 만큼 배우고 비교적 이른 나이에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었으니 제 입으로 말하자니 조금 남사스럽기는 해도 일 등 신부감은 아니어도 어디 가서 싫은 소리 들을 만한 조건은 아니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이게 웬걸 제 자만이었을까요? 남자친구 부모님 특히나 어머님께서 저를 영 탐탁치 않아 하시더라고요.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자리에서 어머님께선 날선 목소리로 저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냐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파트랑 상가를 월세 주는 임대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 그게 어떻게 직업이냐면서 저더러 결국은 백수라는 소리네 하며 비웃음에 가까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리고는 당신은 당신 아들처럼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며느리를 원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영 못마땅스럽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지요. 그리고 아무리 제가 성격이 긍정적이라고 해도 그런 소리를 면전에서 들으니 솔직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저는 나름대로 남들 놀 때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서 이룬 지금의 여유였는데 어머님은 그런 건 전혀 개의치 않으시는 눈치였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걸 제가 일일이 설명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으니 아들 가진 어머니로서 며느리감에 대해서 뭐라도 트집을 잡고 싶으신 건가? 라는 생각으로 이해하는 수밖에 없었지요. 사실 이런 모욕적인 언사에도 제가 바로 파혼을 생각하지 못했던 건 그땐 그래도 남자친구가 나름대로 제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머님이 남자친구 앞으로 선자리가 물밀듯이 들어온다는 말씀을 하셨을 땐 남자친구가 없는 소리 좀 하지 마시라며 어머님에게 무안을 주기도 했지요. 그리고 아무리 잘난 집안에서 선자리가 들어온다고 해도 자기한텐 저뿐이란 말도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 하는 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결혼 후 어머님과 제가 부딪히는 상황이 오더라도 이 사람은 내 편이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무슨 마음이 태평양처럼 넓은 대인배라서가 아니라 남자친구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그런 불편한 언사들도 참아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결국 어머님은 저와 결혼하겠다는, 저 아니면 안 된다는 남자친구의 고집을 꺾지 못하시고 저희 둘의 결혼을 허락하셨네요. 저는 친정 도움 없이 결혼을 계획한 반면 남자친구는 모아둔 돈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이 일억을 보태주시겠다 하셨어요. 그런데 제 입장에선 이미 집이며 상가며 들고 가는 재산이 있는데 굳이 신혼집을 또 구하기 위해서 현찰을 동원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아파트 중 계약 만료가 다가오는 아파트에서 신혼살림을 차리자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모은 돈과 어머님 아버님이 보태주시는 돈으로 전세 계약을 하자고 했어요. 제가 집주인으로 남자친구가 세입자로 해서 계약을 하자고요. 저희는 당장 혼인신고를 할 계획이 없었고 그렇다고 남자친구한테 몸만 들어와서 살라고 하자니 그건 저희 친정부모님이 탐탁치 않아 하셔서 나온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머님 아버님 귀에 들어가게 되자 어머님은 혼인신고만 안 한다 뿐이지 부부끼리인데 무슨 계약을 맺냐면서 몹시 언짢아 하셨지요. 사실 저희가 혼인신고를 미룰 수밖에 없었던 건 남자친구의 십 년도 넘은 청약통장 때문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와 혼인신고를 하게 되면 이주택 세대가 되어버리고 그러면 청약통장은 거의 무용지물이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래서 비록 아버님이 손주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년 정도의 유예기간을 가져보자고 했어요. 임신을 조심하면서 청약이 당첨되길 기다려보자고요. 그리고 이런 저희 제안에 남자친구는 서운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는 듯 했지만 솔직히 청약만 된다고 하면 일, 이억은 금세 오른다는 걸 본인도 알고 있었을 테니 결국 제 의견대로 따르겠다 하대요. 그렇게 어머님의 반대도 이겨냈지. 혼인신고에 대한 서로의 의견도 조율했지. 이제 정말 어느 다른 예비부부들처럼 드레스는 뭘로 할지, 식장은 어디로 할지 그런 것들만 정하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정말 막말로 남자친구가 어디서 무슨 약이라도 처먹었던 건지 상상도 못한 사고를 치고 왔대요. 남자친구가 저랑 상의도 없이 청약을 넣은 것도 부족해 덜컥 당첨까지 되었거든요. 솔직히 청약을 넣고 당첨이 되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다들 잘 된 거 아니냐고 생각하던데 문제는 청약을 넣은 아파트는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본가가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편 학교에서 한 시간도 넘게 걸리는 거리였기에 위치적으로 그 어떤 이점도 찾을 수가 없었지요. 그리고 더 열받는 건 심지어 애시당초 청약이 미달된 곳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런 곳에다 십 년 넘게 부은 청약이 기회를 날렸다는 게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랬냐고 남자친구에게 물으니 대답도 가관이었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남잔데 제 집에 세입자로 계약을 하고 그러는 게 쪽팔렸다나요? 그래서 홧김에 넣었다는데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 그냥 그 청약 통장은 처음부터 없었던 거라고 생각하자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우물쭈물하더니 벌써 계약금도 넣었어 그러는 거예요. 그땐 정말이지 제가 느꼈던 좌절감이라고 해야 할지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고 그건 그저 단순히 분하고 그런 심정이 아니었어요. 황당함을 넘어서서 정말 뭐지 싶었달까요. 그래서 제가 모아둔 돈도 많이 없었는데 계약금을 어떻게 넣었냐니까 어머님 아버님한테 빌렸답니다. 솔직히 며칠 동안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가 또 홧김에 무슨 사고라도 친다면 그땐 제가 감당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 말했습니다. 믿음이 깨져서 도저히 결혼은 못하겠다 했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한 번만 용서해달라며 말 그대로 싹싹 빌대요.
정말 자기도 무슨 정신에 그랬는지 모르겠다면서 결혼을 앞두고 여러 가지로 제 앞에서 스스로가 초라한 느낌이었다나 어쨌다나. 그래서 그래, 청약통장이고 아파트고 없다고 치고 정말 마지막으로 용서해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자친구가 당첨된 아파트에 냈다는 그 계약금, 그리고 그 계약금을 내기 위해 어머님 아버님으로부터 빌렸다는 그 일억이 사실은 저희가 결혼할 때 주시려고 했던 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졸지에 시댁으로부터 하나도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차마 이 일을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릴 자신이 없더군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분명히 저희 결혼을 반대하실 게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저와 전세계약을 맺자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황당한 소리를 했습니다. 무슨 대출이건 간에 대출은 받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 집에서 신혼살림 못 차리고 다른 집으로 가야 한다고, 그런데 지금 당신도 나도 목돈이 없지 않느냐고, 어쩌자는 거냐고 제가 화를 냈지요. 그랬더니 남자친구 말이 어차피 결혼하면 한 가족인데 무슨 계약을 맺냐면서 처음에 어머님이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인신고 전이지 않냐, 그러니 돈 문제는 깔끔하게 하자고 다 이야기가 됐던 거 아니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를 못 믿냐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니 그냥 이참에 통장을 합치자대요. 어이가 없어서 남자친구한테 우리가 왜 통장을 합치냐고 했어요. 처음부터 월급 관리도 따로 하자고 이야기를 했고 돈 문제로 어설프게 얽히지 말자고 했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고요. 그랬더니 자기 이제 아파트 중도금도 갚아야 하는데 그거 같이 갚을 거 아니냐는 거예요. 제가 황당해서 나랑 상의도 없이 계약한 아파트지 않냐고, 그러니 당신이 알아서 하라 했어요. 그걸 왜 같이 갚냐고요. 그랬더니 부부니까 공동재산이라면서. 그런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왜인지 등골이 오싹하리만치 소름이 끼쳤습니다. 남편 논리대로라면 속으로 어쩌면 제 재산도 다 이제 자기께 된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했어요. 그건 당신 재산이고 내 재산은 내 재산이고 설령 언젠가 공동재산이 되더라도 그건 우리가 혼인신고를 한 이후의 이야기지 지금은 아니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자기 청약통장도 없는데 혼인신고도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냐면서 오히려 저를 이해를 못하겠다는 식으로 나오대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의 생각지도 못한 뻔뻔한 태도에 저는 한마디로 학을 뗐어요. 하지만 그때 바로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서 상황을 바로잡아 보려고 했지요. 남자친구에게 감당 못할 것 같으면 아파트는 지금이라도 팔 수 있는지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통장을 합치니마니 하는 문제는 그 이후에 생각해 볼 일이라고요.
그랬더니 그러면 혼인신고는 언제 하고 아이는 언제 갖냐면서 말 그대로 사람을 들들 볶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는 정말 솔직히 어느 쪽으로 생각해도 머리만 아프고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건 진심이었지만 막말로 우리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저러나 싶고 동시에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힘들게 일군 재산을 남자친구가 날로 먹으려 드는 것 같아 여러 가지로 날이 섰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랑 상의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계약까지 하고 온 아파트를 가지고는 마치 우리를 위해서 그랬다는 둥, 우리 공동재산이라는 둥 헛소리를 하면서 대출을 같이 갚자 하는 남자친구를 생각하니 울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며칠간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그것도 싫다며 그냥 제가 말하는 것마다 싫다고 딴지를 걸고 무조건 돈 이야기만 나오면 저를 야박하고 계산적인 사람으로 몰고 가는 식이었어요. 심지어 남자친구 부모님까지 저를 집으로 불러서는 부부라는 건 무슨 계약을 맺는 그런 게 아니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거라는 둥 어떻다는 둥. 그리고 그런 일들이 반복될수록 정신적 신체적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지니까 그냥 다 놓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우리는 아무래도 인연이 아닌 것 같으니 헤어지자고 했네요. 하지만 역시나 남자친구는 이별을 순순히 받아들이지 못했기에 결국 한마디로 네가 가진 게 너무 없지 않느냐고 한쪽으로 기우는 결혼은 하기 싫다고 딱 잘라 말했지요. 그랬더니 또다시 어머님이 전화로 자기 아들이 교사라면서 교사라는 직업 가진 사람을 네 팔자에 또 만나겠냐 어쩌겠냐. 그래서 직업만 교사면 뭐하냐고 교사는 뭐 돈 없어도 살 수 있느냐고 저도 쏘아댔어요. 물론 남자친구네 집이 그 정도로 가난한 것은 아니었지만 저희 집에 비하면 힘든 건 사실이었고 어쨌든 그 심보가 너무 고약해서 있는 정 없는 정 다 떨어지던 상황이었으니까요. 정말이지 왜 사귀는 동안 저렇게 뻔뻔한 사람이란 걸 눈치채지 못했던 걸까요? 아무튼 이젠 뭐 다 끝난 사이니 더는 신경 쓰지 않으렵니다. 장담컨대 멋대로 청약 넣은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그걸로 남자친구는 돈도 사랑도 잃게 되었으니까요.